구체적으로 용산에 임시, 임시로 들어갔다가 어, 그 사이에 청와대를 좀 보수했, 보수해서 사용하다가 그러다가 세종의 대통령 집무실을 완성하면 이쪽으로 오겠다라는 그런 일정을 분명히 밝히셨었거든요. 그래서 어, 이번에는 이전과는 달리 에, 좀 구체적인 로드맵이 나와야 한다라는 그 생각을 했고, 그래서 어, 이번에 이십 년 전에 우연히 났던 그 법을 다시, 다시 국회에서 통과시켜서 법으로서, 법으로서 이 세종특별자치시를 행정수도로 하는, 행정수도라 하면 국회와 대통령실이 옮기는 것을 행정수도로 하는 거예요. 국회 세종의사당이 아니라 그냥 국회의사당이 오는 거죠. 대통령 제이 집무실이 아니라 대통령실이 오는 것이죠. 그, 그 법을 발의를 한 것이고, 그 법이 이번에야말로 국회를 통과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판단한 것이죠. 그래서 조국혁신당이 그 법 통과에 앞장설 것이고, 물론 민주당이 현실적으로 동의를 해줘야 이게 통과 가능하고, 민주당뿐 아니라 행정수도로 옮긴 일인데 여야가 합의해야죠. 그래서 국민의힘도 다 동참하고, 특히 이제 우현 시비가 있기 때문에 헌법 개정을 통해서 이게 그 명확하게 그 우현 시비가 해소되려면 개헌이 또 이루어져야 돼요. 개헌하면서 그때 수도는 법률 정한다, 한 구절만 들어가면 되거든요. 그렇게 개헌까지 이루어지기에 지금 아주 어 모든 그 조건들이 탁탁 들어맞고 있습니다. 내년 지방선거 때 개헌을 하기 위해서 지금 엊그저께 이재명 대통령도 우원식 국회의장도 전부 그 의지를 뚜렷이 밝혔고, 그래서 그때 개헌을 통해서 우현 시비도 차단하고 그것을 법으로서 어 분명한 그 행정수도 특별 계획, 행정수도 건설을 위한 특별법, 그것이 법으로서 어 마련돼서 계획대로 법에 마련된
세종시 이 자리에 수십 번을 왔어요. 행정수도 완성하고 국회의사당 짓고 대통령실 이전하고 수십 번, 수백, 아마 백 번 정도 될 것 같아요. 어, 의원님 대표 발의하셨고 이 행정수도 완성을 위해서 혹시 의원님이 어떤 강력한 추진을 하실 것인지 일단 좀 의지 좀 해주세요.
어 우리 조국혁신당은 이제 그 강령에도, 당의 강령에도 어 국가 균형 발전에 대한 그 분명한 의지를 밝히고 있고, 또 뭐 거슬러 올라가면 이쪽 우리 음, 뭐 국가 균형 발전의 에, 그런 시작이 아마 디제이 정부 때부터 시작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어, 그리고 이어서 이제 노무현 정부에서 그걸 이어받아서 어, 그 당시 세종 어, 행정수도 그 특별법을 정부 입법으로 그때 국회 통과까지 됐었죠. 아시겠지만 그게 헌재에서 위헌 어, 결정이 나서 어, 그래서 지금 이제 행정중심 복합도시라고 하는, 행정수도가 아니라 행정중심 복합도시라고 하는 어, 그런 형태로 이제 세종의 그 도시가 이미 건설 중에 있는 것인데요. 그로부터 지금 이십 년 정도 좀 더 지났거든요. 어, 그 사이에 그 당시 헌재에서 어, 결정했, 또 위헌의 그 근거로 얘기했던 관습, 관습 헌법에 위배된다 이렇게 헌재에서 그런 결정을 했었는데, 에, 그러한 관습도 이제 국민들의 관습이기 때문에 변화된 것으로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쯤 어, 헌재 다시 만약에 행정수도 제가 발의한 행정특별법을 누군가가 아, 위헌이라고 헌재 위헌 심판을 제소를 한다면 이번에 헌재 결정은 다르지 않을까. 관습 헌법에 어긋나지 않는다 한다든지 어쨌든 위헌이 아니다라는 그런 결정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약 이십 년의 세월이 흘렀고 또 이번에 대통령들 후보들께서 전부 어, 뭐 행정수도 이전에 대한 어,